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서울에 가려고 지금 동대구역에 나와 있는데요. 이 근대 빵집에서 빵 하나랑 커피 하나 이렇게 테이크아웃 해서 어, 케이티엑스 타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아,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 사빵. 안녕하세요. 경북이 사과가 유명한데 빵을 이렇게 잘 만들었네요. 이거 산다고 기차 놓칠 뻔했어. 사과에서 먹기 아까워. 음, 안에 사과잼이 들었어. 크림치즈랑 맛있다. 꼭지는 빼빼로네. 이거는 먹는 거 아닌가 봐. 서울이 많이 안 추워서 다행이다 이번에. 여긴 쌀국수를 먹겠습니다. 이번에 여기서 먹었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왔어. 여기서 예전에 데이트했었는데 연말이 되니까 분위기가 아주 무르익네. 다 옛날 추억이다, 그쵸? 숙소인데 공용 공간이 좋네요. 체크인한 그 캡슐형 호텔인데요. 오, 좋은데? 생각보다. 타월이랑 물이랑 이렇게 매트리스도 아주 깨끗하고 푹신푹신하고 좋다. 어차피 잠만 잘 거라 좀 씻고 한번 나가봐야겠어.
음. 전자도 이렇게 락커도 너무 좋은데요. 왜 다른 데 가면, 유럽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락커로 걸잖아요. 개인 락커로. 여긴 전자도도 있어. 여기가 샤워실인데 어우, 좋죠. 깨끗해요. 여기 건물이 신축이라서 샤워를 한번 해볼까? 개인 수납 공간이 좋은데. 아휴. 후. 보스. 피부의 생명은 뭐다? 헤어 왁스를 손톱만큼 덜어가지고 싹싹싹 비벼가지고 저 뒤에서부터 앞에 좀 먹이고 된 것 같네요. 물기가 좀 있을 때 하면 저는 더 좋은데 지금은 너무 많이 말라버렸다, 머리가. 그다음에 립밤도 겨울이니까 발라줘. 됐다. 아. 야경이 엄청 멋있죠. 예. 아마 이곳이 눈에 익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앞에 보이는 건물이 용산구청이고 앞에 남산도 보이네요. 내일 아침에 다시 한번 올라와 볼게요. 좀 많이 좋아하는 곳 중에 하나예요. 좀 아무도 없네. 근데 약간 프리한 느낌의 곳이죠. 그래서 여기 타프 쳐놨네. <laughs> 여기 딱 여기서 앉아서 먹으면 딱인데. 쉬기에 이런 빵을 주네요. 밑에 베이커리가 있어서 사장님이 같은 분이신가 보다.
어제 밤에 비가 왔나 보네요. 아침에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 출구엔 <clears throat> 한남 뉴타운 쪽이죠. 남산 자락에 해밀턴 호텔 뒤편이 그 재벌가들 집들이 많잖아요. 그 삼성가의 집들이 많은데 여기 한남 뉴타운도 이렇게 전형적인 배산임수 지형에 예, 한국의 수도 서울의 금싸라기 땅 중에 하나죠. 한 십 년 뒤에는 이 모습이 많이 바뀌었을 것 같아요. 여행 가고 싶은데 음, 멀리는 못 가고 조금 여행 기분을 내고 싶어서 예, 서울로 오게 됐는데 특별하게 뭘 해야겠다 이런 건 없어요. 음, 소소하게 보내다 내려가려고요. 그래서 오늘 발길이 이쪽으로 닿았네요. 오늘 학생들이 많이 왔네요. 저도 예, 국가에선 이런 국가의 기-, 정신적인 기틀이 되는 어, 것들을 잘 정비해서 만들고 유지해야 된다 생각해요. 사-, 석탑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네요. 한때 일본에 반출되기도 했던 석탑인데 지금은 그 멋진 박물관에 위치하고 있죠. 랑 발의 유물을 조금 자세히 보고 싶어가지고 말 탈 때 발걸이래요. 엄청 화려하다, 그쵸?
한반도에 많은 국가가 있었지만 이 신라가 가장 화려했던 음, 사회를 가졌던 것 같아요. 이런 유물들이. 황금사리 봐요, 황금사리. 최초의 철로 만든 불상이 있네요. 철이 빨리 굳잖아요. 또 표면이 거칠어가지고 이렇게 다루기 힘든 소재인데 이렇게 흘러내리는 옷자락과 이 온화한 미소가 잘 표현된 것 같아요. 예전에 들었는데 이 팔이 없, 손이 없는 이유가 이렇게 따로 만들어서 연결하는 구조였는데 아직까지 못 찾았다고 해요. 안으로 왔는데요. 제가 최근에 넷플릭스에서 하는 고려거란전쟁을 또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고려도 이 불교를 중심으로 하는 국가답게, 아, 이게 고려청자인가요? 청자. 흙으로 이런 걸 만든다는 것이 새삼 대단하게 느껴지네요. 끝내준다, 그쵸? 아, 이런 청자에 티 한 잔 먹으면 진짜 정신이 맑아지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배 모양의 청자에는 뭘 담았을까요? 과일을 담았을까요? 왕의 계보가 있네요. 고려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는 이게 종으로 끝나서 황제국의 지위였는데 그 삼천도의 구력 여기 있네요. 어, 삼별초의 항쟁. 원종 이후로는 다 이렇게 충자가 붙죠. 예. 몽골에 충성한다는 의미를 담고, 예, 종에서 왕으로 붙여가지고 예, 또 몽골의 공주와 결혼하면서 예, 부마국의 지위를 얻게 되죠. 공양까지 한 사백 년에서 오백 년 사이 정도의 역사를 가졌네요. 고려시대 때 고려풍이, 몽골풍이 유행했다고 하네요. 지금 케이팝처럼 몽골어를 사용하고 머리 모양의 원의 생활 방식의 모자를 쓰고 했다네요. 나라 조선, 예. 정도전의 나라죠, 조선은. 과연 제가 그 위치에 있었다면 정몽주가 됐을지, 정도전의 삶을 살았을지. 채가 거침이 없고 힘이 있는 게 예술이네요.
총강부에서 천호직을 세습하던 변방 출신의 이성계가 새왕조 조선의 왕이 되는 걸 보면 세상이 뒤집혀야 사람의 귀천도 바뀌나 봐요. 안에 남겨진 많은 유물들 중에 저는 신라의 유물이 가장 좋더라고요. 나라 가야, 황금의 나라 신라, 청자의 나라 고려. 신라랑 어, 고려 정도만 보려고 했는데 그냥 온 김에 한 바퀴 더 돌아야겠어요. 예전에 왔지만 이게 음, 박물관을 올 때마다 좀 새로운데 긴 역사 속에 그 제 자신을 좀 객관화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조금 자기 자신을 객관화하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음, 베를린 삼십육 년 베를린 마라톤에서 우승하신 손기정 선수가 기증한 청동 투구네요. 전시 모형이라서 만져볼 수 있다는데, 아, 이게 진품인가 보다. 육 세기, 기원전 육 세기에 만들어져서 삼십육 년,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 마라톤 우승자에게 주는 큰 부상이었다고 해요. 와, 기원전 육 세기에 이걸 쓰고 전장에 나갔나 보다. 동국 대지도인가 봐요. 동국 여지도가 이렇게 큰지 몰랐는데 세로 육 점 칠, 가로 삼 점 팔의 초대형 지도였다고 하네요.
대동여지도가 지도인 줄 알았는데 목판으로 찍어내는 지도였네요. 그냥 그린 그림이 아니라. 크기가 이렇게 큰지 몰랐네. 육십여 개의 목판에. 지금 목판 중 지금 열두 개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다고 하니까 아쉽네요. 암행어사 출두요 할 때 이 마패다 마패. 동의보감이에요. 수원 화성은 그 당시에 지금의 신도시처럼 네, 계획도시였던 것 같아요. 국사책에서 봤던 정봉준의 사진, 독립신문, 고종과 대한제국까지. 현대 문명의 상징인 철도 고설. 숙제 하나 귀엽네. 뒤쪽으로는 지금 용산 어, 미군 부대가 있죠. 주둔하고 있는. 그리고 국방부 청사였던 곳이 정부 청사로 쓰여지고 있는 건물도 보이는데, 어, 역사는 반복된다는 생각과 함께 긴 역사 속에 그 나란 존재는 어떤 뭐 점 하나가 될까라는 생각도 해보네요. Come with me on my journey. Stay fit, keep traveling. Stay tuned. 오늘 미세먼지가 많아서 <laughs> 날씨가 썩 좋지 못해요.